예, 안녕하십니까. 아, 오랜만에 그 낚싯대를 정리하다 보니까 루어 낚싯대를 안 쓴 지가 오래되다 보니까 가이드가 부식이 돼가지고 어, 가이드 링이 예, 파손이 되었네요. 어, 부식이 돼서 떨어지도록 돼가. 그래서 이번 시간에 요 보시면 어스 링이 빠집니다. 그래 빠지고 가이드 부식이 돼가지고 가이드 부분이 이 부분이 갈라졌습니다. 그래서 어, 이걸 한번 수리 한번 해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초리대를 한 개 주워 왔는데 요거를 떼가지고 붙일 예정입니다. 자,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이드를 떼내고요. 또, 또 가이드 떼낸 부분을 다듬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붙일 가이드를 분리를 해야 되겠죠. 같은 방법으로 분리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붙일 가이드도 분리를 했습니다. 어, 분리한 부분이 가이드 깨끗이 칼로 다듬어 주시고 순간 접착제로 어, 일단 고정을 하면 됩니다. 일단 다듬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가이드링 앞에 붙은 거와 똑같이 그 가이드 라인을 맞춰 주셔야 되겠죠. 그래가지고 순간 접착제를 바르면 됩니다. 순간 접착제로 일단은 고정만 하는 거죠. 고정만.
일단 들어오니까 먼지 떨어뜨려 먼지는 좀 청소를 해주고 하겠습니다.
예, 에폭시를 일 대 일로 섞어줘, 섞어서 어, 마무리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예, 골고루 섞은 다음에 어, 아까 그 실을 묶었던 부분에, 감아줬던 부분에 에폭시를 이래 손으로 사-, 찍어서 살짝 살짝 발라줍니다. 예, 손에 묻은 에폭시는 그냥 휴지로 닦으면 됩니다. 여러 군데 안 묻히고 한쪽 부분만 묻힌 상태에서는 어, 순간 접착제처럼 딱 달라붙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굳기 전에 휴지로 닦아주면 상관없습니다. 예, 손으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예, 에폭시로 이게 굳게 되면은, 어, 플라스틱처럼 딱딱하게 코팅이 되니까, 어, 밑에 부분 스크래치 난 부분까지 그냥 이렇게 싹싹 다 발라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르고 나면은 자, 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작업이 끝났네요. 이렇게 에폭시까지 해갖고 발라주고 몇 시간 굳히면은 자, 이렇게 되죠. 자, 이상으로 가이드 수리가 끝났습니다. 예, 감사합니다.